혹시 검은 콩을 특정 음식과 함께 먹다가 혈관이 막히고 신장까지 손상된 사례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매일 아침 하얀 쌀밥에 검은 콩을 넣어 드시는 분들이라면 이 이야기에 깜짝 놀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검은 콩은 흔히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만큼 건강에 이로운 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 별명처럼 검은 콩은 해독 기능이 뛰어나고 영양이 풍부하여 우리의 건강을 다방면에서 지켜주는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특히 단백질 영양이 전체 사십 퍼센트에 달해 동물성 단백질 못지않은 효율적인 영양 공급원이 되며 양질의 탄수화물과 건강한 지방도 풍부하게 담겨 있어 균형 잡힌 식단의 제격입니다. 뿐만 아니라 검은 콩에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비타민, 각종 미네랄이 고루 들어있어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혈압 조절에 도움을 주며 항암 효과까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소고기 등심보다 더 우수한 영양 밀도를 가진 이 작고 검은 콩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를 생각하면 매일 챙겨 먹지 않을 이유가 없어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건강에 좋다고만 알려진 검은 콩도 함께 먹었을 때 오히려 해가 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심지어 어떤 분들은 절대로 검은 콩을 섭취하면 안 되는 체질일 수도 있다는 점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검은 콩을 제대로 섭취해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 정보, 즉 검은 콩과 찰떡궁합인 음식과 반대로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최악의 조합 음식들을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는 검은 콩을 약처럼 활용할 수 있는 꿀팁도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참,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아래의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소중한 분들과 이 정보 널리 공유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검은 콩과 함께 먹었을 때 절대로 피해야 할 음식 세 가지와 반대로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궁합 좋은 음식 세 가지를 차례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검은 콩과 함께 절대로 먹지 말아야 할 최악의 음식. 첫 번째는 바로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마다 공복에 건강을 생각해 검은 콩을 갈아 우유에 넣어 마시곤 하시는데요. 안타깝게도 이 조합은 생각보다 훨씬 좋지 않은 선택입니다. 우유는 고단백, 고칼슘 식품으로 특히 칼슘이 풍부하여 뼈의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노화가 진행될수록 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하죠. 한편 검은콩은 철분이 풍부해 우리 몸속에 맑고 건강한 혈액을 만들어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철분은 산소를 운반하고 에너지 대사에 관여하는 필수 미네랄로 특히 빈혈을 예방하고 회복하는 데 꼭 필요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섭취되었을 때 발생합니다. 우유 속 칼슘이 검은콩의 철분과 결합해 불용성 복합체를 형성하게 되면 우리 몸은 철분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몸에 들어온 철분은 소화되지 못한 채 배출되어 버리는 셈이죠. 이런 이유로 검은콩 우유를 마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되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되며 심한 경우 복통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특히 공복 상태에서 섭취할 경우 위장에 더 큰 부담을 주게 되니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유와 검은콩은 각각 따로 섭취해야 하며 최소한 몇 시간 간격을 두고 드시는 것이 건강에 훨씬 이롭습니다. 습관처럼 드시던 검은콩 우유가 몸에 맞지 않는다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셨다면 오늘부터는 새로운 방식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 검은콩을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어떻게 무엇과 함께 먹느냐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특히 검은콩을 우유와 같이 섭취할 경우 건강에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인지하셔야 합니다. 검은콩에는 뼈를 구성하고 에너지 대사 과정에서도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 인산이 우유 속 칼슘과 만나면 인산칼슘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게 되죠. 언뜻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이 인산칼슘이 문제입니다. 우리 몸에서 인산칼슘은 쉽게 배출되지 않고 신장에 부담을 주며 쌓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과도한 축적은 점차 신장의 기능을 떨어뜨리게 되는데요. 그 결과 다리나 팔이 쉽게 붓는 부종 증상이 나타나거나 심하면 신장 결석이나 염증을 일으켜 일상에 큰 지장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식재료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면 반드시 그 조합을 피해야겠죠. 그러니 검은콩과 우유는 함께 먹기보단 충분한 시간차를 두고 각각 따로 섭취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하지만 반대로 검은콩과 만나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내는 음식도 있습니다. 바로 계란입니다.
검은 콩과 계란, 이 두 가지 식품이 만나면 우리 몸은 마치 보약 한 첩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처럼 든든해집니다. 검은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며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항산화 물질 안토시아닌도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특히 중장년층 이상에서 점차 늘어나는 세포 손상과 노화의 진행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을 주죠. 그런가 하면 계란에는 고품질의 동물성 단백질과 각종 비타민, 특히 근육 형성에 탁월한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관절과 근육을 지탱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영양소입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손목이 자주 아프신 분들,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조합이야말로 매일의 고통을 줄이고 움직임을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 검은 콩밥과 반숙 계란을 함께 섭취해보세요. 시간이 지날수록 뼈는 단단해지고 근육은 탄탄해지며 일어설 때의 통증도 한층 덜해진 자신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경고를 드려야겠습니다. 검은 콩과 만나면 오히려 해로워지는 조합도 있으니까요. 두 번째로 검은 콩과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은 바로 소고기입니다. 검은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에 유익한 식품인데요. 문제는 이 둘이 동시에 식탁에 올랐을 때 발생합니다. 소고기에는 질 좋은 단백질, 비타민, 그리고 체내 흡수율이 높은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액 생성을 도와주고 빈혈 예방에 탁월한 작용을 합니다. 특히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하는 철분이 원활하게 흡수되면 더 맑고 깨끗한 혈액을 순환시킬 수 있죠. 하지만 검은 콩과 소고기를 함께 먹으면 이 철분 흡수가 방해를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검은 콩에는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이 식이섬유가 철분과 결합해 흡수를 어렵게 만들고 결국 철분은 몸속에서 활용되지 못한 채 배출되어 버립니다. 건강한 식재료끼리 만나서 건강을 망치는 결과를 만들 수 있다는 것 상상이나 하셨나요? 그렇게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궁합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식이섬유는 우리 몸속에서 보이지 않는 청소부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혈관 안에 쌓여가는 혈전의 흔적들, 끈적한 콜레스테롤 찌꺼기까지 말끔히 쓸어내며 혈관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성분이죠. 특히 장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에 식단 관리에 민감한 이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파트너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이섬유도 때로는 역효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상황이 바로 그것입니다. 소고기에는 체내 흡수율이 뛰어난 철분이 가득하지만 검은콩 속 식이섬유가 이 철분의 흡수를 막아버리는 일이 생깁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철분이 흡수되지 않을 뿐 아니라 몸 안에 기존 철분마저 파괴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몸은 산소를 머금은 건강한 혈액을 만들지 못하게 되고 혈액은 점점 탁해지며 면역력은 떨어지고 만성염증과 심각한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철분은 뇌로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의 핵심이기 때문에 이 균형이 무너지면 뇌세포는 제 기능을 못하게 되고 기억력 저하나 집중력 감퇴 같은 뇌 건강 문제도 이어질 수 있죠. 따라서 소고기를 섭취하실 때는 검은 콩밥보다는 잡곡밥이나 현미밥과 함께 드시는 것이 훨씬 바람직합니다. 흡수를 방해하는 조합은 피하면서도 각각의 영양을 효과적으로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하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검은 콩과 함께 먹을 때 그 효능이 극대화되는 음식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중 하나는 바로 쌀입니다. 쌀, 특히 현미나 잡곡쌀은 우리 몸의 에너지를 책임지는 건강한 탄수화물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비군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가꾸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편 검은콩은 풍부한 식이섬유와 함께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세포의 손상을 늦추고 노화 속도를 완화하며 장속 유익균을 증식시켜 장 건강을 돕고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아주는 역할도 해줍니다. 쌀과 검은콩이 만났을 때 탄수화물의 흡수는 안정화되고 식이섬유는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며 필수 미네랄까지 균형 있게 섭취하게 되니 이보다 더 좋은 영양 밸런스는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게다가 쌀밥에 검은 콩만 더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단호박이나 밤을 함께 넣어 드신다면 맛은 물론 영양까지 훨씬 더 풍성해집니다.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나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께도 안성맞춤인 조합이죠. 하지만 다시 주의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바로 치즈입니다. 아침에 불린 검은 콩을 갈아서 주스로 만들어 드시는 분들 중 건강을 생각해 치즈 한 조각과 함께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이런 식의 식단을 구성하시는 경우도 있지요. 그러나 이 조합 실은 매우 위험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치즈는 단백질과 지방, 칼슘이 풍부한 식품이고 검은 콩에는 앞서 언급한 인산이 가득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칼슘과 인산이 결합해 인산칼슘이라는 불용성 물질이 생성되는데, 이는 우리 몸속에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오히려 칼슘이 소변을 통해 빠져나가게 만들게 됩니다. 그 결과 몸속 칼슘 농도가 낮아지면 골밀도가 급격히 떨어지며 골다공증의 위험이 커지고 뼈는 약해져 쉽게 부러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또한 혈액 내 칼슘 부족은 여러 대사활동에 악영향을 미쳐 면역력 저하나 각종 암 발생과도 연관될 수 있죠. 따라서 검은 콩을 갈아 마시거나 밥으로 지어 드실 때는 치즈와의 동시 섭취는 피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며, 만약 드신다면 식사 시간 간격을 충분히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치즈 대신 검은 콩과 함께 먹으면 약처럼 작용하는 또 다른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은 오래전부터 생일상이나 산모의 회복 음식으로 사랑받아온 식재료입니다. 그만큼 몸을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는 식품이죠. 미역에는 혈액 속 노폐물을 정화해주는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는 혈관 속 찌꺼기를 흡착하여 배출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증가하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질병들의 주요 원인인 혈관 막힘 문제에도 예방 효과가 크며, 특히 미역과 검은 콩을 함께 섭취하면 혈관 정화와 세포 재생이 동시에 일어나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검은 콩의 항산화 효과, 그리고 미역의 정화작용, 이 두 가지가 만나면 혈액은 더욱 맑아지고 몸속 흐름은 한결 부드러워지며 각 장기들은 보다 활기차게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은 바로 혈관입니다. 흐름이 멈춘 강이 썩듯 순환이 막힌 혈관은 다양한 질병의 씨앗이 되지요. 그래서 중장년 이후에는 무엇보다도 피를 맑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혈관 속을 깨끗이 청소해주는 식재료 하나가 있다면 바로 미역입니다. 미역 속에는 자연이 준 놀라운 두 가지 선물, 알긴산과 후코이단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우리 혈액 속에 쌓인 각종 노폐물과 독소를 말끔히 제거하고 혈액을 더 맑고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죠.
특히 알긴산은 점성이 있는 성분으로 체내에 들어오면 독소나 유해금속, 과잉 콜레스테롤과 같은 쓰레기 분자들을 붙잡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리고 후코이단은 항암 효과와 면역력 증진으로도 잘 알려져 있어 단순한 미역국 한 그릇이 마치 건강보약처럼 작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하루 세 끼 중 한 끼 정도는 일주일에 두세 번쯤이라도 검은 콩밥에 따끈한 미역국 한 그릇을 곁들여 보세요. 매일 같이 반복되는 일상이 어느 순간 조금 더 가볍고 건강하게 바뀌는 걸 느끼실 겁니다. 게다가 미역은 칼슘과 철분이 모두 풍부해 뼈를 튼튼하게 하고 나이가 들수록 심해지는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이라면 갱년기 이후 빠르게 낮아지는 골밀도 문제에도 미역이 훌륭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씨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미역은 더없이 중요한 식품이기도 합니다. 발기세먼지에는 보이지 않는 독성 물질, 중금속, 발암물질, 유해가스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우리가 숨을 쉴 때마다 그것들이 코와 폐를 통해 고스란히 몸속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런데 다행히도 미역에 포함된 알긴산은 이 유해 물질들이 체내로 흡수되는 것을 막고 이미 흡수된 독성 중금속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는 역할까지 해줍니다. 마치 몸속 공기청정기 같은 작용을 하는 셈이죠. 하지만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 해도 궁합을 잘못 맞추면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역과 함께 먹었을 때 효과를 반감시키거나 심지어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음식들도 존재합니다. 또한 미역 섭취를 피해야 하는 체질이나 상황도 존재하기 때문에 잘 알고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미역과 함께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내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와 절대 함께 먹지 말아야 할 조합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미역과 최악의 궁합을 이루는 음식 첫 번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그 주인공은 바로 파입니다. 미역국에 파 좀 송송 썰어 넣어야 제 맛이지 하시는 분들 깜짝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미역국에 파를 넉넉히 넣어서 드시는 분들이 꽤 많았거든요. 하지만 이 조합 알고 보면 절대 피해야 할 조합 중 하나입니다.
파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인과 유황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향상과 항염 작용에 좋습니다. 하지만 이 성분들이 미역 속 칼슘과 충돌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파에 들어있는 유기황 화합물은 미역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작용을 합니다. 다시 말해 미역을 통해 얻어야 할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배출되어 버리는 겁니다. 결국 미역국에 파를 넣어 드시게 되면 뼈 건강을 지키기 위해 일부러 섭취한 칼슘의 흡수가 크게 떨어지게 되고 골다공증 예방 효과 역시 기대하기 어려워집니다. 건강을 위해 챙겨 먹은 한 끼 식사가 무심코 넣은 재료 하나 때문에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도 있다는 사실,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문제겠죠. 주의 깊게 살펴야 할 식재료 조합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챙긴다는 마음으로 먹은 한 끼가 때로는 몸속 깊은 곳에서부터 병을 키우는 씨앗이 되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반대로 미역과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은 단순한 식사가 아닌 천연보약으로 거듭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소고기입니다. 소고기에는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더욱 간절히 필요로 하게 되는 성분, 콜라겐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콜라겐은 나이와 함께 약해지는 연골과 근육을 보호해주고 척추의 균형을 지켜주며 무릎이 시큰거리거나 손목이 저릿한 증상을 완화해주는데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소고기 속 비타민 비군과 철분은 노화로 인해 흐릿해지는 시야와 눈의 피로를 줄여주며 혈액 생성과 신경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죠. 여기에 미역이 더해진다면 그 순간 한 그릇의 음식이 단순한 끼니가 아닌 몸을 회복시키는 회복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미역은 몸속에 남은 나쁜 콜레스테롤, 중금속, 활성산소까지 말끔히 청소해주는 역할을 하고 소고기는 근육과 관절, 뼈를 든든히 지탱해줍니다. 눈 건강을 지켜주는 비타민까지 더해지니 이보다 더 완벽한 조합이 있을까요? 소고기 미역국은 그래서 단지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노화를 늦추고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자연의 보약이라 불릴 만합니다. 최소 일주일에 한 번만이라도 이 조합을 식탁에 올리신다면 눈빛이 맑아지고 걸음이 가벼워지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주의를 기울여야 할 점이 있습니다. 미역과 궁합이 나빠 오히려 염증과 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음식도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역국을 끓일 때 풍미를 살린다는 이유로 들기름에 미역과 고기를 먼저 볶는 조리법을 사용하는데요. 겉보기에 고소하고 감칠맛 나는 이 과정이 사실은 건강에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들기름에는 리놀렌산이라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이 건강한 들기름도 고온에서는 달라집니다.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아 백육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가열되면 금세 산화되며 이때 벤조피렌이라는 유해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성분은 세계보건기구 산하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될 만큼 위험한 것으로 다양한 종류의 암을 유발하고 내분비계 혼란, 심지어 뇌신경계까지 치명적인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미역국을 끓일 때는 절대 들기름에 미역을 볶지 마세요. 들기름은 고온 요리에 사용하는 식용유가 아니라 조리 후 풍미를 살리는 용도로 낮은 온도에서 살짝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미역과 함께 먹으면 몸을 더 따뜻하게, 더 건강하게 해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바로 황태입니다. 일교차가 크고 바람이 매서워지는 환절기, 아침 저녁으로 몸이 으슬으슬 떨리고 감기 기운이 도는 날이라면 황태 미역국 한 그릇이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황태는 따뜻한 성질을 지니며 몸을 속 깊은 곳부터 데워주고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면역력까지 푹 돋아줍니다. 특히 손발이 항상 차거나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황태 미역국이 기혈순환을 도와 몸 전체를 편안하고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치료제가 됩니다. 입맛을 잃기 쉬운 환절기일수록 속을 든든히 채워주고 몸에 생기를 불어넣는 황태 미역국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몸이 보내는 미묘한 신호들, 쉽게 피곤해지고 기억력이 흐릿해지며 손발이 차가워지는 작은 변화들이 사실은 몸 깊숙한 곳에서 시작된 경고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내 몸을 다시 깨우고 젊은 활력을 되찾아줄 자연의 선물이 있다면 그중 하나가 바로 황태 미역국입니다. 황태는 단순히 속을 풀어주는 해장 음식으로만 여겨지기엔 너무도 아까운 식재료입니다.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기억력을 개선하며 나이가 들어도 뇌가 또렷하게 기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트립토판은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의 전구체로 기분을 안정시키고 수면의 질을 향상시키는 작용도 해주죠. 즉, 황태는 마음과 머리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녹여주는 아주 특별한 식재료인 셈입니다. 이렇게 귀한 황태를 미역과 함께 끓여낸 국물은 마치 몸속을 정화시키고 에너지를 되살리는 천연의 활력제가 됩니다. 뇌에 맑은 혈액을 보내고 기력을 보충해주며 추운 계절에도 따뜻한 천을 유지하게 해주는 이 황태 미역국은 일주일에 한 번만 섭취해도 몸이 이전보다 훨씬 가볍고 생기가 넘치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특급 조합의 바통을 이어받을 또 다른 음식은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최근 들어 뇌경색, 심근경색 같은 혈관 관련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문제는 혈액 속에 쌓이는 찌꺼기, 즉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이 콜레스테롤이 혈관을 끈적하게 만들고 결국에는 혈류의 흐름을 막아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지죠. 이럴 때 혈관 청소부처럼 활약하는 식품이 있으니 바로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에는 에리타데닌과 리놀렌산이라는 강력한 생리활성 물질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성분들이 혈관벽에 달라붙은 노폐물과 지방 찌꺼기들을 분해하고 배출시켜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필수적으로 챙겨야 할 자연의 항산화제이자 해독제라 할 수 있죠. 이처럼 귀한 효능을 지닌 표고버섯을 미역과 함께 넣어 국으로 끓이면 미역은 몸의 해독을, 표고버섯은 혈관 정화를 담당하는 이중작용의 건강 보양식이 완성됩니다. 일주일에 한 번 표고버섯 미역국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이 높아지고 사소한 잔병에도 끄떡없는 탄탄한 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표고버섯은 그 탁월한 건강 효능 덕분에 옛날 궁중에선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귀한 재료로도 손꼽혔습니다. 밤나무나 떡갈나무 같은 고목의 그늘에서 자라난 이 버섯은 산속의 고기라 불릴 만큼 깊은 풍미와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며 그 안에 담긴 영양도 고기 못지않게 풍부합니다. 우리나라에선 송이버섯, 능이버섯과 함께 삼 대 명품 버섯으로 꼽히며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선정한 십 대 항암식품 중 하나로도 인정받았죠. 표고버섯은 면역력을 키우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식품입니다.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등 생활습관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데 있어 그야말로 천연의 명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뛰어난 효능을 지닌 표고버섯도 무조건 모든 사람에게 이롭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조합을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고 특정 체질이나 상태에서는 피해야 할 음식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표고버섯을 먹을 때 반드시 유의해야 할 궁합이 나쁜 음식 두 가지와 반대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궁합 좋은 조합들을 하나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